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한 해를 선물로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것은 다시 우리들에게 또 하나의 기회를 주셨다, 이런 말씀입니다. 새해 한 해 동안 이 귀한 시간을 하나님의 꿈에 동참하는, 하나님의 꿈에 동참해서 쓰임을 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새해를 맞으면서 항상 우리는 새로운 계획과 원대한 꿈을 꾸게 됩니다. 무엇보다도 내 자신의 어떤 욕망보다도 하나님의 꿈에 동참하여 쓰임을 받는 한 해가 되시기를 기도하며 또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사도행전 구 장 본문은 매우 중요한, 역사상 가장 중요한 사건, 사도 바울이 개종하는 내용입니다. 여기에서 하나님의 꿈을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꿈은 뭐냐면은 십오 절에 이는 나의 택한 그릇이니라. 택한 나의 그릇이다. 이게 하나님의 꿈이었습니다. 놀라운 일입니다. 바울의 생애를 잘 아는 사람은 하나님의 원대한 꿈과 그 꿈에 바울이라는 사람을 끌어들여서 성취하시고 이 땅에 복음을 전파하시는 오묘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깊이 알 때에 놀라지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이 사도행전을 공부하고 읽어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여러 곳에서 우리에게 꿈을 꾸게 하십니다. 성령께서 새로운 꿈을 막 주십니다. 하나님의 그 위대하신 그분의 꿈으로 우리를 초대하고 계십니다. 다시 말해서 세계복음의 비전에 큰 그림을 그려주시는 것입니다. 놀라운 역사가 사도행전을 통해서 우리가 체험하게 됩니다. 물론 우리 개인들을 어떻게 사용하시는가에 대해서도 명확하게 길을 보여주실 수가 있습니다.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그 위대한 사도 바울을 어떻게 택해서 그 꿈에, 하나님의 꿈에 동참시켜 그분의 그릇으로 사용하시는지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몇 가지로만 은혜를 받겠습니다. 제일 먼저 이 사도 바울은 주님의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의 꿈에 동참합니다. 주님과의 만남입니다.
하나님의 꿈에 동참하는 자는 대답이 매우 간단합니다. 복잡하지 않습니다. 주님과의 만남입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그 사람은 하나님의 그릇이 됩니다. 주님의 쓰심에 합당한, 주님의 쓰심에 택한, 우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그릇은 예수님을 만나면 모든 질문들이 다 해결됩니다. 도무지 가망이 없어 보이는 사람, 이 사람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사도 바울을 여러분 많이 묵상하세요. 너무 잘 아시는 분이기 때문에 에, 보면은 사도 바울의 위대함을 그 이전에서 찾으려고 하는 생각들이 많습니다. 저렇게 화려한 이력을 갖고 배경과 또 준비된 이 사람이 주님의 일꾼으로 기다리고 있었구나, 바로 이 사람이었구나 라고 말합니다. 그는 주님을 만나기 이전에 벌써 가말리엘 문화상에서 학문을 갖춘 학자였고, 유대인으로 말하면 율법에 달달달달하는 바리새인이었고, 그 율법과 디아스포라, 그 당시 헬레니즘, 헬라권에서 최고에 가는 문화에 통달한 사람이었고, 그 당대의 로마의 시민권을 가진 엄청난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물론 이런 그, 그걸 갖추고 있는 이 준비된 그 모든 것이 크게 도움이 되고 중요한 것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사도행전 구 장에서는 그를 발탁하고 하나님의 꿈에 동참시켜 택한 그릇으로 선포하신 것은 다메섹 도상에서 그를 무릎 꿇게 하시고 부활하신 주님의 만남을 크게 강조하는 겁니다. 주의 만남입니다. 그가 주님을 만나서 꼬꾸라지기 전에는 어떤 인물이었습니까, 여러분? 이것도 여기 사도행전 초반에 많이 나오죠. 그분에 대한 것. 기독교에 대한 비판적이고 부정적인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철두철미하게 믿었지만은 기독교를 철두철미하게 비판하고 고개를 흔들며 싫어한 사람이었습니다. 캄벨 몰간이라는 유명한 신학자 설교가는 구 장 일 절에 여전히라는 단어에 주목을 해야 된다. 여전히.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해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제사장들에게 가서, 그런 말을 하죠. 여전히.
이전에도 그렇듯이 여전히 살기가 등등해서 교회를 핍박한 사람이었습니다. 철저히 엔티 기독교인, 엔티 기독교를 사명으로 삼고 살아온 사람이 사울이었습니다. 교회에 데미지를 내고 목숨을 건 사람이었습니다. 교회를 없애려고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기독교를 싫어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십자가에 매달린 예수는 메시아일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기독교 예수를 추종하는 사람, 특별히 스데반을 죽이는데 그가 앞장섰고, 그것도 모자라서 이제는 육 일 거리나 되는 먼 거리, 예루살렘에서 다메섹으로 가는 그 길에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잡으려고 합법적으로 문서를 들고 그는 쫓아가는 길이었습니다. 기독교를 매우 싫어하는 사람, 교회를 싫어하는 사람, 예수를 싫어하는 사람. 여기서 생각하면 아무리 봐도 그는 주님께 돌아올 가능성이 없고 사탄에 씌어서 아무것도 눈에 들어오지 않고 혈기와 분노와 미움과 자기 의가 하늘을 찌를 듯한, 그런데 저런 사람을 어떻게 하나님께서 선택했는가 상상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은혜는 측량할 수 없으며 기독교의, 기독교를 원수로 생각하는 원수를 하나님의 나라의 꿈과 그 꿈을 이루어가시는데 하나님은 그를 선택하십니다. 여기 바로 은혜, 이게 바로 은혜입니다. 여기에 희망의 메시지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제대로 만나면 사람은 반드시 새로워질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체험하면 반드시 새로워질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가 하나님께서는 인생을 근본적으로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성경의 증언이요. 역사 속에 수만 가지의 예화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예수를 바로 만나서 예수를 체험하고 예수를 영접하고 예수님을 통해서 놀라운 하나님의 꿈에 동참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뤄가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런 일은 오늘날에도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만날 때 하나님의 꿈에 우리를 사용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는 나의 택한 그릇이라. 예수를 만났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두 번째는 아나니아라고 하는 사람을 만났습니다. 아나니아. 변하지 않는 강적이 하나님의 강, 강권적인 계획으로 변화되어 회심을 했지만은 사도 바울이 아무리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헷가닥했지만은 그 다음 그 꿈을 어떻게 준비하고 성취되느냐 하는 것은 오늘 인간의 협력자를 통해서 구체적으로 실현됐다 그런 말씀입니다. 인간의 협력자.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은 꿈은 원대하지만 우리가 새해를 만나서 새해를 다짐하면서 송구영신예배 일월 일일 뭐 많은 꿈들이 있습니다. 그 꿈 관리를 잘못하면은 그 꿈이 시들어버리고 꿈은 역시 꿈으로 전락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에게는 아나니아라고 하는 사람을 통해서 사울을 하나님의 꿈으로 인도해 주십니다. 사울이 어두움의 자리에서 빛으로 나왔지만은 아직은 완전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온전한 그의 꿈을 계획하지도 못했습니다. 구체적인 꿈의 방향을 잡지 못하고 어떻게 계획하고 한 걸음 내디뎌야 되겠는가 아무것도 그는 못했습니다. 그때 영적 지도자 아나니아를 보내서 하나님은 새로운 빛의 세계로 그를 인도해 주셨습니다. 이전에 유대교의 율법과 기독교를 연결해주는, 가지고 있는 많은 율법과 철학이 있지만은 이 기독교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진리와 연결고리를 누가 만들어줬느냐 하면은 아나니아가 연결해줍니다. 오늘 십칠 절 보십시오. 우리 십칠 절을 다 함께 크게 읽어보겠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 십칠 절 시작. 아나니아가 떠나 그 집에 들어가서 그에게 안수하여 이르되 형제 사울아, 주 곧 네가 오는 길에서 나타나셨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서 너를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하고, 십팔 절 계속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 다시 보게 됩니다. 일어나 세례를 받고 음식을 먹으며 강건하여 지니라. 아멘.
아나니아는 사도 사울의 영적 스승이었습니다. 아나니아는 단순한 그의 안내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참빛이신 예수님을 매우 분명하고 구체적으로 안내해주는 사람이었습니다. 누군가가 나보다도 먼저 빛을 경험하고 성숙을 경험한다고 하면은 그분의 강력한 은혜에 의해서 우리는 그를 따라갈 수가 있습니다. 나는 어떤 자기의와 자, 어, 내가 뭘 알지 못하고 있을 때에 어떤 누군가가 먼저 빛을 받고 누군가가 성숙한 사람이 앞에서 나를 인도해 주시면은 나는 그 은혜의 자리에 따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꿈도 안내해주고 하나님의 계획도 얘기해주고 친절하게 우리를 지도해 줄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나니아를 부르실 때에 아나니아는 처음에 당황했습니다. 너 집 가라는 곳에 사울이라는 사람이 기도하고 있는데 그를 찾아가서 안수하고 그를 안내해줘라. 그러니까 아나니아는 깜짝 놀랐습니다. 하나님, 이건 무슨 소리입니까? 얼마나 기독교인들을 박해하고 이런 사람이 이미 소문이 다 알고 있는데 이거 어찌 된 것입니까? 그러나 이 아나니아는 마음을 고쳐먹고 금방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울을 찾아가 안수기도를 해주고 주님의 부르심의 확실한 뜻을 그에게 전했습니다. 너는 하나님의 택한 종이니라. 이방인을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택하신 하나님의 종이니라 그러시니라. 그가 안수를 받고 세례받고 사울의 눈에서 비늘이 벗겨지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다. 우리는 여기서 매우 중요한 하나님의 손길을 깨달아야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왜 사람을 곧바로 변화시키지 아니합니까? 금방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서 변화시키지 않습니까? 이렇게 원망하는 때도 혹 있습니다. 주님은 사울을 택한 그릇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아나니아를 사용하신다고 하는 것을 여러분 아시기를 바랍니다. 누구든지 주님께 돌아오기 위해서는 꼭 그 길목에 성숙한 믿음의 지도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동의하시면 아멘 하십시오. 저와 여러분들 사이에 그런 사람이 다 있습니다.
사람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길목에는 첫째는 말씀드린 대로 우리는 주님을 반드시 만나야 되고, 둘째는 믿음이 성숙한 아나니아를 만나야 됩니다. 어떤 경우에든지 성숙한 아나니아를 통해서 주님을 만나는 경우도 혹 있습니다. 먼저 예수님을 만나기도 하지만 아나니아를 통해서 주님을 만나기도 하고 변화도 되고 새로운 사람으로 영적으로 거듭나는 수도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주님을 만났지만 삼 일 동안 눈이 먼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영적인 아주 뭐라고 할까요? 이, 이 아무것도 알 수 없는 암흑 속에 있었습니다. 삼 일 동안. 그는 이미 빛을 봤습니다. 주님을 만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 일 동안 아무것도 못했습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는 전면에 나타나지 않습니다. 이제 전면에 나타나야 할 사람은 아나니아였습니다. 이제 우리들도 전면에 나타나야 할 아나니아와 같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숙한 신앙인으로 하나님의 꿈을 내 꿈으로 받아들이고, 오늘도 우리는 사울과 같은 인물을 발굴해야 되고, 사울과 같은 하나님의 택한 그릇을 만나서 그를 격려해주고 안수해주고 기도해주고 하나님의 꿈에 쓰임받는 일꾼들을 우리가 발굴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우리 디아스포라 한인교회에서는 또 많은 이렇게 주재원들이나 학생들이나 고급 인력들이 많이 있는 이 해외교회에서는 이런 일이 매우 중요합니다. 제자훈련을 받는다든지 일대일 양육을 받는다든지 이런 영적인 성숙하신 아나니아를 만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떤 분이 이런 그 글을 쓰는 걸 제가 봤습니다. 어떤 부흥사가 썼는지 어느 목사님이 예화를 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우리 인생에는 세 가지 만남의 종류가 있다. 첫째는 생선 같은 만남, 둘째는 꽃과 같은 만남, 세 번째는 손수건과 같은 만남이다. 첫째, 생선 같은 만남은 만지기만 하면 비린내 난다는 것이죠. 저 사람을 만나면은 서로 좋지 않은 영향을 주고 냄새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싸우고 원한을 남기는 만남이다. 이런 만남은 오래 갈수록 더 부패하고 더 냄새를 풍긴다. 둘째 만남은 꽃과 같은 만남, 화려한 만남. 향기가 나고 어쩔 줄 모르고 그러나 금세 시든다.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풀은 마르고 꽃은 십 일을 넘어가지 못한다 그랬습니다. 화끈하게 만나다 금방 시들어집니다. 꽃과 같은 사랑은 풋사랑입니다. 마지막 만남은 손수건과 같은 만남. 여러분 해석도 하실 수 있겠죠, 이제. 상대가 슬플 때 눈물을 닦아주고 그의 기쁨이 내 기쁨인 양 축하하고 힘들 때 땀을 닦아주고 언제나 함께하는 만남을 말하는 것입니다. 부부간에도 이 손수건과 같은 만남이 있어야 되고 목자와 성도 간에도 이런 만남은 손수건과 같은 아름다운 만남인 줄로 믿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새하늘과 새 땅이 도래하는 날 주님께서도 손수건으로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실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아름다운 그리스도 안의 귀한 만남인 줄로 믿습니다. 십구 세기 넘어가 이십 세기 또 이천 년 밀레니엄이 되면서 많은 여러 가지 자료 통계들을 많이 내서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데, 미국의 유명한 시사 잡지 더 타임에서 선정한 이십 세기의 인물 이백 명을 뽑았는데 그 중에 헬렌 켈러라는 분이 들어가 있습니다. 헬렌 켈러는 맹인이면서 귀머거리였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교육자이며 실제적으로 아주 훌륭한 저술가였습니다. 그 헬렌 켈러의 교육 업적은 엄청납니다. 교육과 훈련, 특출한 성취와 공적으로 많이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이백 명 중에 한 명으로 임명지명의 사전에 올랐다. 그가 시각과 청각을 잃어버리고 벙어리가 됐을 때 일곱 살 때에 설리반을 만나서 헌신적인 지도를 받게 됩니다. 점자와 발성훈련을 받고 책을 읽고 정상적인 사람과 똑같은 교육을 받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헬렌 켈러는 설리번이라는 훌륭한 선생님을 만나서 모든 분야의 지식과 지혜와 영과 눈을 뜨게 되는 것입니다. 그 대학을 우등생으로 졸업하고 일생을 농아와 맹인으로 맹인을 돕는 데 일생을 바쳤습니다. 그는 모든 장애를 이기고 일생을 장애인의 등불이 되어준 분입니다. 선생님 한 분을 만나서 그렇게 됩니다. 우리 잘 아시는 발명왕 에디슨은 어떻습니까? 에디슨은 공부를 못했습니다. 겨우 삼 년 동안 삼 개월 만에 학교에서 학습 장애인으로 선생님에게 쫓겨났습니다. 겨우 삼 개월 공부를 했지만은 그는 어머니, 위대한 어머니를 만났습니다. 위대한 어머니가 그를 발명왕으로 만들었습니다. 어머니의 역할입니다.
이 얘기도 많이 알려진 얘기입니다만은 세계대전 중에 일 차, 이 차 세계대전 중에 많은 분들이 전쟁터에서 죽어갔는데 플레밍이라는 분이 페니실린을 발견하지 않습니까? 페니실린을 발견한 현대의학 및 약학의 방향을 그분이 바꿔놨습니다. 그는 페니실린을 포함해서 많은 생태계의 의학계의 발명을 많이 했는데 현재까지 수백만 명의 목숨을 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천 년이 다가오면서 스칸디나비아 반도의 유력한 대삼 대 신문에서 말하기를 페니실린은 이 세기에 가장 중요한 발견이다, 이렇게 에, 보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몇몇 잡지에서는 페니실린의 발견이 약 한 이백만 명의 환자들을 고쳤습니다. 이렇게 추정한다고 보도한 적이 있습니다. 이 플레밍 박사는 영국 사람인데요, 노벨상을 수상을 했습니다. 노르웨이 가서 노벨상을 수상했는데 수상한, 수상하고 난 다음에 많은 기자들이 와서 박사님, 당신 생에 많은 것들을 의학계에서 발견, 발, 발견을 했는데 박사님의 가장 중요한 발견은 무엇입니까? 물었습니다. 그의 대답은 당연히 페니실린 발견이라고 말할 줄 기대를 했습니다. 그러나 플레밍 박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생에 가장 중요한 발견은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한 것입니다. 이보다 더 중요한 발견 없습니다. 예수님 발견입니다. 십자가에서 보혈을 흘리시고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영원한 우리 예수님을 내 인생에 발견했다는 것, 이거보다 더 중요한 발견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구를 만나느냐가 매우 중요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의 가장 중요한 분은 누구십니까? 여러분 개인에게 누구를 만나서 가장 중요합니까? 우리 하늘 같은 남편입니까? 아름다운 지혜스러운 내 아내입니까? 아니면 나를 좋아해주는 어느 친구입니까? 선생님이십니까?
지금도 살아계신 우리 주님을 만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예수님을 만나십시오. 만나십시오. 그리고 두 번째, 여러분들의 인생의 중요한 아나니아는 누구이십니까? 그분들을 통해서 우리 주님은 위대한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이런 분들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의 원대한 꿈이 금년에도 이천십육 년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의 택한 그릇으로 삼으시고 하나님의 꿈에 저와 여러분들이 사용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거룩하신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대망의 이천십육 년 우리에게 소박한 꿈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하나님의 비전이 있습니다. 내 생애에서 정말 중요한 계획이 있습니다. 이 모두가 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꿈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꿈에 저희들을 사용해 주시옵소서. 저희들 의의 병기로 사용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택한 그릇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주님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영적인 지도자가 필요하지만 우리들도 이제 아나니아와 같은 역할을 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들 주변에 많은 사람들을 사도 바울과 같은 사람을 발굴하는 우리 교회가 되고 우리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